<clears throat> 아 근데 그거 있지 않아요? 요즘에 몬헌, 어? 사람들이 너무 빨리 고여가지고, 응? 사람들이 이, 이 컨텐츠 소모라고 하나? 너무 이번에 그 몬헌 와일즈, 몬스터 헌터 와일즈 컨텐츠 소모, 소모가 너무 빠른 것 같지 않아요? 사람들 벌써 할 거 다 하고 벌써 접은 사람들은 벌써 접어버렸어요. 저는 이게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이제, 이제 조금씩 시작을 하고 있는데 이거 <clears throat> 아 목이 왜 이래? 그 고인물 분들은 벌써 할 만큼 하고 벌써, 벌써 접어버리고 있어요. 접고 있어요. 너무 빠른 거 아니야? 진짜 너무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빠른데 이 사람들. 같이 돌자고요? 저 이거 잡고 나서 그거 자유캐 이거 할 건데요. 여기 이 낮은 애들 할 건데. <laughs> 자유캐 이 낮은 애들 요거 있잖아요. 이거 안 한 것들 이거 이거 할 건데 괜찮겠어요? <laughs> 어? 좋다고요? 음. 어, 그러면은 저희 디코방 플래그님 방을 쓸까요? <coughs> 보자. 우리 디코방 플래그님 방에서 할까요? 스트리밍 플래그님 방 스트리밍 방에서 하면 되겠네. <laughs> 음. 여기 들어왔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부담 정도 실화인가요?
아우, 어이, 플래그님 오늘도 지각하시네. 아. <laughs> 보자. <clears throat>
방송 일찍 끄신 것 같아요. 팩토리아 하시고.
음. 괜찮아요. 이거 플래그님은 제가 알아요. 채팅, 어? 그거 채팅에 적잖아요? 그럼 다시 나타나요. <laughs> 왜냐면 지, <clears throat> 플래그님은 저거 디스코드 알람 켜놓게 하고 있거든요.
<laughs>
<laughs>
아. <laughs>
그래갖고 채팅 적으면은 띠릉 그 알림이 들려가지고 그거 다 확인해요.
그렇네요. 지금 온라인으로 일단 일단 있긴 하네요.
아, 그 이럴 때 전에도 한번 했는데 그 채팅 일상대화인가? 아, 플래그, 어, 플래그님 오늘도 지각이시네.
음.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왜 맨날 지각하시는 거야? <laughs> 이러면은 나타나요.
아, 도발 도발에는 천재다. <laughs>
<laughs> 예, 전에 이렇게 하니까는 바로 얼마 있다가 바로 나타나시던데, 식사하시는 중만 아니면은. 어디가? 아, 와, 근데 이거 진짜, 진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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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또 버그 걸렸고, 아, <laughs> 길막당했어.
<laughs> 못 가고 있는데? <laughs> 고맙다. 고맙다 리오레이야.
<laughs> 길막당했어.
고맙다 리오레이야.
아, 저렇게 해도 되는구나. 어, 봐요. 아, 플래그님 왜 지각이에요? 너무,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?
화장실 가 있었는데.
아, 이걸 타이밍을 잘 잡네. <laughs>
아, 플래그님, 아, 지각.
어이. 아니 디코드로 오려면 송출 송출컴을 켜야 돼가지고. <laughs>
아, 하긴 원컴이 아니시니까.
어, 나 저 게임컴에 디코가 없어.
음.
마이 그 마이크가 안 꼽혀 있어가지고 송출컴에다가 해.
음.
그 요새 화라면서 곱사를 안 써가지고.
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다 꽂아놔 놓고, 이 용화살 쭉 지나가면 이거 다 터져요.
음.
근데 제일 그 뽕 차는 거는 저거예요. 집중 집중 공격했을 때.
어. 아니, 나 복사로 계속 꽂고 있으니까는 <laughs> 건전지 저 터트리는 거 재미 붙였어. <laughs>
<laughs>